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니트 하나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디 거냐면은 바로 마르지엘라, 무려 마르지엘라고 지금 25% 추가 할인을 하고 있어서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 제가 이거 심지어 예전에 추천했었거든. 근데 구독자분들이 안 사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는 되게 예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옷이라서 한번 여러분들을 사서 예쁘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거냐면은 이 니트인데, 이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니트 지금 세일하고 있고요. 보면은 소매 이런 쪽으로 디테일이 있어. 이렇게 이런 디테일도 있고, 그래서 심심하지가 않죠, 검정 니트라. 그리고 옆에 사이드로 보면은 이렇게 파이핑이라고 하나요? 이런 식으로 실, 파이핑은 아니고 실이 stitching이 돼 있어서 이렇게 심심하지도 않거든. 그리고 마르지엘라 니트가 단점 중에 하나가 되게 좀 슬림하게 나와. 물론 오버핏은 좀 크게 나오지만 일반 마르지엘라 핏은 조금 짝 맞아서 제가 니트를 사도 못 입는데, 이 니트 같은 경우는 라글란 소매로 나와서 저처럼 좀 떡대가 있는 분들도 맞거든. 이게 엑스라지 사이즈예요. 마르지엘라 엑스라지 사이즈고 입었을 때 한 요런 느낌? 그리고 뭐다? 요게 있다. 요 맛으로 입는 거다. 마르지엘라는 요 맛으로 입는 겁니다. 예쁘죠? 이거 예뻐. 구독자분들 이거 아마 나중에 제가 가을 겨울에 많이 입을 거거든. 생방할 때도 그렇고. 이거 예뻐요. 아마 많이 물어볼걸요? 제가 뭐 덩치가 되게 커요. 내 엑스라지 니트 입어서 뭐 이런 느낌. 근데 예뻐. 청바지 같은 거 이런 거 딱 입고서 여기다가 청바지 입고 그러면은 되게 예쁠 것 같아. 예쁘지 않아요? 진짜 예쁨. 제가 웬만하면은 여러분들 막 이렇게 추천 안 하는데 마르지엘라는 비싸니까. 이건 진짜 예뻐요. 싸기도 하고 지금 할인을 해서 육수에서 할인하고 있거든? 육수에서 지금 161달러인데 이거 장바구니에 넣으면은 좀 깎일걸요? 얼마야? 121달러. 야, 개혜자인데? 121달러에 배송비 합치면은 147달러거든요. 레알 혜자입니다. 마르지엘라 니트가 16만원이면은 레알 혜자예요, 여러분. 그냥 백화점 브랜드 가서 여러분 니트 사도 10만원 막 넘잖아. 마르젤라야, 마르지엘라. 이건 뭐다? 혜자다. 이거 예뻐요. 근데 제가 진짜 예쁘다고 잘 아는데 이거 진짜 예뻐. 만족한 마르지엘라 니트를 제가 사서 만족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데, 왜냐면 마르지엘라 니트가 저랑 사이즈가 안 맞는데 저건 진짜 예뻐. 저거 한번 구매 한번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강추하는 니트 하나. 빨간색도 있긴 해요. 근데 빨간색도 제가 봤을 때는 옷 잘 입는 분들 입으면 예쁠 것 같거든? 근데 무난한 건 검정이야. 검정이 그냥 빨간 색깔 이런 거는 뭐 연청 그런 거에다가 감성 있게 예쁘게 입으면 예쁠 것 같긴 해요. 근데 입기가 좀 힘들 것 같고, 무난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요게 제일 무난하고 예쁩니다. 검정색이. 그리고 갈색은 좀 별로다. 이거는 그냥 그렇네요. 제가 봤을 때는 블랙이랑 레드가 제일 예뻐. 아무튼 여러분들 아직 사이즈는 그래도 있으니까 좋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